천구백십팔 년 미국 일리노이의 작은 마을에서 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. 겉보기엔 평범했지만 생후 일주일 만에 그에게 이상이 생겼습니다. 뇌 수술 후 과도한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. 그때부터 그의 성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. 여덟 살에 이미 백팔십삼 센티미터, 아버지보다 컸고 열두 살엔 이백십삼 센티미터, 열여섯 살에는 이백사십사 센티미터, 그리고 스무 살 무렵 이백오십이 센티미터를 넘었습니다. 그의 이름은 로버트 워들로, 그리고 인류 역사상 가장 키가 큰 사람입니다. 그의 마지막 키는 무려 이백칠십이 센티미터. 하지만 이 엄청난 키는 축복이 아니었습니다. 다리는 몸무게를 버티지 못했고 그는 늘 지팡이와 다리 보호대에 의지해야 했습니다. 그럼에도 로버트는 늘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. 친구들과 어울리며 공부하고 보이스카우트 활동도 즐겼습니다. 어린 시절부터 그는 전국적인 유명인이었지만 가족은 그를 구경거리로 만들지 않으려 했습니다. 서커스의 제안을 단칼에 거절하며 "난 서커스는 절대 안 해요" 라고 말했죠. 그의 인생은 짧았습니다. 천구백사십 년 칠월 사일 그의 다리 보호대가 살을 찔러 염증이 생겼고 그 상처가 패혈증으로 번졌습니다. 그는 불과 스물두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의 장례식에는 이만 칠천 명이 몰려와 눈물을 흘렸습니다. 지금도 그의 고향에는 그의 실제 키와 똑같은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. 하늘보다 큰 키를 가졌지만 그의 마음은 누구보다 따뜻했던 남자, 로버트 워들로. 그는 지금도 인류 역사 속 가장 거대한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.